No. 아니요. <laughs> 전혀.
관심은 있는데요.
음.
너무 많으니까 정당도 많고 국회의원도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뭐 지자체에 있는 사람들도 너무 많고 보다 보면 하루 종일 재밌긴 재밌어요. 싸우는 모습이.
<laughs> 힘들다.
예. 예. 근데 결국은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아, 저는 저기 투표를, 투표는 합니다, 항상. 선거관리위원? 어, 그것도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네네. 아,
오.
그게 또 잘 투표를 하고 계신가, 이렇게 잘 점검하고 계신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안 하고 볼 수는 없잖아요.
음,
제가 먼저 투표를 해야죠.
의무와 책임을 하기 위해서 가긴 갑니다.
네.
근데 어, 우리는 좀 음, 주입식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선거는 해야 된다는 거. <laughs> 결과가 어찌 됐든 선거는 해야 된다는 거 합니다. <laughs>
아이가 자라고 있으니까 엄마도 이,
네네.
아, 손잡고 가서 보여줘야 돼요.
어, 그러니까 이 아이에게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자기 딸이 아들 안 그래도 오늘 오면서 엄마 난 열여덟 살까지 못해. 그러니까 엄마가 해라고 해, 했는데 책임감이 딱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결과를 어떻든 간에 해야 될 것 같은 책임감이 좀 붙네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투표에 대해서 너무 몰라서 관심도 없어서 저희가 모였잖아요.
네.
그 어디서 오신 누구신가요?
아, 저는 동래구에서 온 홍지민 엄마 장애경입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는 부산 기장군 정관읍 문벨라 엄마 김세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동래구 친구 권미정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저는 마산 합포구에서 온 진동면입니다. 멀리서 왔습니다.
우!
<laughs> 김영미입니다.
우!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앞에 보이는 대로 팀명을 정했잖아요. 저희 네. 팀을 좀 소개할까요? 저희 팀명이 뭐였죠?
저희 팀은 투표!
음, 저희 팀은 뭐였죠?
하자! <laughs> 그렇죠. 자, 이 에너지를 갖고 저희가 일단 배워야 되니까 너무 모르니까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어머니들하고 모셔갖고 하려고 하니까 너무 떨리네요. 너무 다들 예쁘셔가지고.
우! 어, 예쁘대요.
<laughs> 제가 입에 바른 거짓말 좀 잘합니다. <laughs> 어, 오늘 투표하고 이렇게 궁금해서 오셨잖아요.
좋아요, 그래도.
네.
오늘 조금 가까운 게 있는데 사월 십오일이 무슨 날이죠?
투표!
투표!
선거하는 투표.
투표!
투표하는 날이죠.
네.
<laughs> 오늘 총선에서 뭐 선거가 뭐고 투표가 뭐고 여기에 관련해서 정확하게 한번 알아보려고 저희들이 준비한 게 좀 있어요.
네.
팀명을 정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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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명을 정해서 제가 질문을 할 겁니다.
질문할 거예요. 퀴즈를 낸다는 거죠.
네.
퀴즈를 내면은 거기에 적힌 팀명을 얘기해 주시면 돼요, 저한테.
음.
네.
네.
투표 하자. 정답을, 정답을 얘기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안
안 돼요.
됩니다.
안 되죠.
되겠죠.
예.
팀명을 정확하게 외쳐주시면 제가 어, 어머니들한테 아, 대답 좀 해주세요 라고 하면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시면 되고, 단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어.
Oh my God.
근데 안 좋은 것도 있으니까 좋은 것도 있겠죠.
네.
그렇죠.
시간 제한 십오 초는 있지만 어머니들이 잘 모르셔도 우리 휴대폰으로 인터넷 검색도 가능해요.
아.
알겠죠?
검색으로 되는 거죠?
네, 검색 됩니다.
<laughs>
그럼 힘차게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줌마들의
시사임당!
우! <laughs> 선거에 대해서 질문을 먼저 할 때 사월 십오일이 무슨 날이라고 했죠?
투표.
국회의원 선거인 날.
그렇죠. 저렇게 팀명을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팀명.
아.
팀명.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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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팀 좀 하자.
하자!
하자, 하자.
어, 약간 하자가. <laughs>
진짜 하자가 있네요.
하자 있습니다.
어, 사월 십오일 국회의원 선거처럼 우리나라에 국민들이 직접 투표하는 날들이 있습니다. 날들이 있어요.
음흠.
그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 직접 투표하는 날이 있어요.
네.
그 세 가지를 한번 찾아보세요.
네.
십오 초죠, 십오 초.
십오 초입니다. 오 초가 지났네요.
어.
인터넷이 안 됩니다. <laughs> 인터넷이 안 돼요.
<laughs> 투표. 아니, 선거, 투표 어떻게 찾아? 선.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나와도 글을 못 읽겠어요. <laughs>
시간 다 됐습니다. 아, 이게 조금 어려웠나 봐요.
한마디도 못해.
그죠?
네.
네, 세 가지 다 해야 됩니다.
세 가지 다 해야 되는 거죠.
하나만 말이라도 하면 안 됩니까?
먼저 하나, 아니, 하자.
하자.
투표!
대통령 선거.
어! 어, 먼저 우리 사월 십오일 국회의원 선거가 있죠.
네.
네.
그럼 두 번째 말이 나왔는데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하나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이제 십오 초 드리겠습니다. 시작!
투표!
투표!
지방선거.
맞습니다. <laughs> 오늘 투표를 맞추시면 제가 설명을 하나 안 드렸는데 맞추시면 이쁜 인형을 드릴 거예요. 우리 또 그런데 인형을 드릴 분이 누굴까? 이쁜 아이가 한 명 나올 겁니다. <laughs> 이 네 분 중에 한 명의 딸입니다. <laughs> 주세요. 투표팀한테.
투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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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
<laughs>
감사합니다.
부럽다.
축하합니다.
자,
아, 이제 문제를 맞춰보시니까 좀 재밌죠?
너무 재밌어요.
네.
아, 두 번째 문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사월 십오일 국회의원 선거인데요. 국회의원은 몇 명 있을까요?
아자!
하, 하자, 하자.
하자!
뭐야?
하자!
아자라고 들렸는데요?
하자!
<laughs> 하자.
하자! 삼백 명입니다.
사백 명 맞습니다. 정답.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좋지?
감사합니다.
어, 좋네요.
문제 유출 아닌가요?
어, 이게 시땡땡이네요.
드디어 우리가
백 명?
그러면 두 번, 아, 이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국회의원 선거를 할 때 우리가 삼백 명을 뽑는다 그랬죠.
네.
뽑는다. 그러면 그 국회의원을 한 번 뽑으면 몇 년 동안 국회의원을 할까요?
하자! 투표! 사 년!
어, 먼저 제가 정답을 얘기하라 하지 않았는데 얘기를 하셔서
아닌가요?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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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잠깐만요. 너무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어, 답은
캄 다운.
네.
나왔으나 제가 얘기하고 가겠습니다. 이 문제는 무효로 할 거예요. 제가 먼저 정답을 외쳐라고 얘기를 말씀드려야 되잖아요. 그죠? 너무 의욕이.
삐끼.
<laughs> 먼저 사 년은 맞습니다.
삐지.
사 년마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국회의원을 뽑는 겁니다.
네.
아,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 국회의원이 되고 싶은 사람은 몇 살부터 국...
하자! 스물다섯 살.
아, 정답!
또 했는데 또 요거는 못 봐드리겠네.
너무 너무 빨랐어, 너무 빨랐어.
투표.
아.
네, 스물다섯 살입니다.
<laughs> 맞았습니다. <laughs> 제가 말씀하셨던 대로 제가 지, 그 해드려야 정답을 얘기하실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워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는 규칙대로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laughs>
맞아요. 맞습니다.
진정, 진정.
그치, 진정, calm down, calm
아.
어, 그러면 어, 이십오 세 이상의 분들이 국회의원 선거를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down, calm down.
네.
어, 그러면, 그러면 만약에 우리 총선에서, 총선에서 기호 일 번, 기호 이 번, 기호 삼 번 이런 거 들어보셨죠?
네.
네.
들어보셨죠?
많이
네.
이 눈빛이 반짝반짝합니다.
들어봤죠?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laughs> 어떻게 치고 나갈지.
<laughs>
정답 기다리셔야 돼요, 알겠죠?
정답 기다리셔야 됩니다.
네.
어, 기호 일 번, 기호 이 번, 삼 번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는 것처럼 어, 그걸 번호를, 번호를 이제 처음 일 번부터 쭉 나가겠죠.
네.
그, 그거를 갖다가 지정하는 기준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 기준은 어느 순서대로 할까요?
하자!
네, 정답을 얘기해 주세요.
하자!
하자 틀렸습니다.
<laughs>
네, 어, 투표한 하도록
아, 뭐야, 이거 억울하다. 하자!
모르겠어요. 너무 어려워요.
하겠습니다.
못 찾겠어요.
어, 정당에 소속된 국회의원 수에 따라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 정해지는
국회의원 수 일 번, 이 번.
그럼 많은 수가 일 번인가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니까.
네.
그 정당, 그러니까 어, 약간 외국에서 오셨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데 팀, 뭐 혹은 서클 같은 거예요.
네. 아.
그러면 그 안에 국회의원들이 막 소속이 되어 있거든요.
네.
이게 비슷한 생각, 정치 색깔을 가진 생각들을 가진 국회의원이 있는데 그 안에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기호 일 번, 기호 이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자기들이 마음대로 정하는 게 아니었네요.
마음대로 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럼 전부 다 일 번 하고 싶어 할
이게 아니구나.
아, 뽑기 아니었어요.
거예요.
저도 계속 일 번, 어, 어, 그래가지고 몰랐어요.
네, 일 번.
이해를 못했어요.
어, 제, 뭐 내가 삼백이십사 번 하고 싶진 않잖아요.
뽑기 하는 줄 알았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난 이 번 할래, 이렇게.
아, 뽑기 아닙니다. 네, 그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총선을 할 때, 총선을 할 때 조금 어려울 수는 있어요. 투표용지가 두 개입니다.
네.
국회의원을 뽑는다고 해서 하나만 하는 건 아니에요.
네.
왜, 왜, why?
두 개입니다. 두 개.
네.
어떤 사람들을 뽑는 투표용지 두 개가 있을까요?
투표! 하자!
투표.
국회의원을 뽑는 투표용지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정당을 뽑는 투표용지가 하나 있지 않을까요?
비슷하지만 틀렸습니다.
아, why?
일단 들이대.
하자!
Why?
하자! 그 지자체 국회의원을 뽑는 투표용지 하나, 그리고 하나는 정당을 선택하는 투표용지 하나.
굉장히 비슷했지만 틀렸습니다.
그, 그, 그 비례대표 정당을 뽑는 하나?
시간을 제가 드... <laughs>
아니요, 틀렸습니다.
시간을 제가 드릴 테니까 빨리 검색을 한번 해주세요. 십오 초 또 드립니다.
뭐지? 설명 자체를 이해를 못하겠는데. <laughs> 뭐야?
투표용지가 두 개가 있는 거예요.
두 개.
아, 시간이 다 됐습니다.
아,
아.
안타깝군요.
타이밍하다가 시간이 다.
<laughs> 어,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릴 텐데, 저희가 이제 국회의원 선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 투표소에 가면 투표용지가 두 개가 있어요.
왜 두 개가 있어요? 네. 네.
네.
네.
투표용지가 첫 번째는 뭐냐면 그 지역의 국회의원, 우리 지역구를 대표하는 사람을 뽑기 위한,
네.
네.
예를 들어서 동래구에 오셨죠.
네.
뭐 기장군에서 오셨죠.
동네 기장군. 네.
기장군.
그럼 기장군은 해운대구에 속하니까 또 동래구에
네.
음.
오셨을 거고, 그다음 그 구마다 대, 어, 대부분 한 명씩 뽑습니다.
아.
네.
그 지역구라고 보통 표현을 해요. 지역구 의원을 뽑는 투표용지가 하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지역구 의원을 뽑게 되면 아까 전에 국회의원은 몇 명이라고 그랬습니까?
삼백
삼백
삼백 명.
명.
명이었죠. 지역구는 다 지역구별로 뽑게 되면 이백오십삼 명이 있습니다.
네.
나머지 사십칠 명이 있잖아요.
예.
사십칠 명 투표용지 두 번째에 내가 좋아하는 정당을 뽑는 투표용지, 일명 비례대표를 선출하는 용지가 있어요.
네. 비슷하게 갔네요, 그래도.
어, 어렵다.
네, 비슷했지만 정확하지 않았네요.
아, 우리 정확성이 항상
<laughs>
아,
그러면 선생님 질,
떨어지네.
그러네.
질문이 하나 있는데 사십일곱 명은 정당이 사십일곱 개가 있단 말인가요?
네.
사십일곱 명 중에서 뽑으면?
아, 그 사십일 명이 왜 생긴 거냐면요.
네.
아까 전에 국회의원은 삼백 명이 있었잖아요.
네.
네.
삼백 명을 뽑는 건데 지역구, 동래구나 해운대구나 한 명씩 한 명씩 뽑게 되면 그걸 다 합치면 이백오십구에, 아, 이백오십삼 개의 지역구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삼백 빼기 이백오십삼은 얼마일까요?
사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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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사십칠은 지역에서 뽑는 게 아니라
네. 네.
아.
정당에 대해서 따로 따로 비례대표를 뽑아서 정당 내에서 사십칠 명을 뽑습니다.
네.
네.
아하. 오케이.
거기는 사람 이름은 없겠네요.
어, 거기에는 사람 이름은 없어요. 투표용지 두 번째 거에는 사람 이름은 없고 정당 이름만 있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음, 오케이.
이제 끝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
오, 드디어.
이제 청,
벌써요. 뭐 안 했는데.
어, 우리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총선에 대해서
아, 우리 일단 이기고 있어요.
아,
지금 이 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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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옆구리가
일이네요.
네,
네.
허전합니다.
네.
<laughs> 어, 그럼 마지막은 인형 두 개로 할까요?
예, yes!
<laughs>
Gambling 이런 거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오, 오, 역전.
세게 갑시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마지막 문제. 아까 전에 제가 비례대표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그 다음에 이백오십삼, 사십칠도 있었어요.
네.
네.
사십칠 명.
네.
사십칠 명은 어떠한 방식으로 뽑을지 조금 어려운 말입니다.
네. 네.
어떤 방식으로 뽑을지 한번 맞춰보세요. 십오 초 드립니다. 정확히 뜻, 정확한 뜻은 몰라도 그 단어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질문이 뭐였죠, 선생님?
그 정당을 뽑는 두 번째 투표용지 있었죠?
네.
어, 거기에서 뽑는 기준이 있을 거예요.
네.
네.
어떻게 해서 국회의원 선거를 뽑는지.
아.
근데 안타깝게도 시간이 다 됐습니다.
아.
<laughs> 정답은, 정답은 준연동 비례대표제입니다.
아.
아, 하려고 했는데.
난 몰랐어요.
아, 하려고 했는데.
몰랐어.
아, 진짜.
그게 뭐예요? 몰라요, 몰라. 무슨 말인지.
먼저 사십일곱 명 있습니다. 그죠?
네.
그 사십일곱 명을 뽑아야 돼요.
네.
네.
그러면 그 뽑는 거는 사십일곱 명은 정당에, 정당에서 어떻게 보면 뽑는 겁니다. 그러면 그 정당에서 뽑기 위해서는 우리 국민들의 표가 있어야 되겠죠.
네.
그렇죠.
네.
우리나라에서 뽑는 국회의원 선거의 가장 첫 번째 원칙은 그 지역구에서 한 명만 뽑는 겁니다. 그러면 일 등이 예를 들어서 백 표 중에 일 등이 삼십 표, 이 등이 이십 표, 삼 등이 이십 표 이렇게 해서 일 등이 삼십 표만으로도 뽑힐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럼 나머지 칠십 표는 없어지는 거잖아요.
음.
네.
국민들의 의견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십일곱 명을 뽑는 비례대표라는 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네.
아.
그래서 그 정당에, 정당에 어떻게 보면 우리 국민들이 투표를 하게 되면 그 표가 없어지지 않겠죠.
네.
그래서 조금 어려운 거긴 한데 그 사십일곱 명 중에 서른 명과 열일곱 명을 먼저 나눕니다.
네.
아.
또 나눠요.
먼저 나눠요. 어, 인원을 먼저 나눕니다.
네.
열일곱 명은 국민이 투표하는 대로 비율로, 예를 들어서 A 정당, B 정당, C 정당 그냥 비율대로 투표 인원수를 그 가지고 가서 어떻게 보면 국회의원 선거를 해서 뽑는 인원처럼 그래서 뽑는 겁니다.
네. 네.
네.
나머지 부분 삼십 명이 있어요.
네.
네.
그 삼십 명은, 삼십 명은 조금 얘기가 달라집니다. 삼십 명은 오십 퍼센트 정도만 국민의 의견을 받아요.
네.
아.
왜냐하면, 어, 만약에 첫 번째로, 어, A 정당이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오십 퍼센트를 득표를 해서 오십 명이, 어, 오십 퍼센트가 득표를 해서 뽑아졌다고 해요.
네.
근데 비례대표 아까 두 번째 투표용지 있죠?
네.
네.
거기에 오십 퍼센트를 했다고 해서 해, 했으면 벌써 구, 국민의 의견 오십 퍼센트가 들어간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는 그 삼십 명의 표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그러면 거대한 국회의원이 선, 그 선, 들어가 있는 정당에선 조금 불리한, 불리하지만 조금 규모가 작은 나, 다른 당에는 조금 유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나누어 주네.
그래서 나누어서 이렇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국민의 의견을 받는 거, 그 다음에 백 퍼센트를 국민의 의견을 받는 거, 삼십 표, 열일곱 표가 따로 있는 거고요.
네.
그거를, 어, 백 퍼센트 연동은 되지 않기 때문에 준연동 비례대표제라고 하는 겁니다.
네. 네.
이 부분은 이해하시려면 되게 어려운 거예요.
네,
어려워요.
어, 엄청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오십 퍼센트, 열, 뭐 열일곱 개, 뭐
예. 예.
네.
이게 엄청 어렵잖아요. 그죠?
예.
어, 거기에 관련돼서 사실 이게 나오게 된 이유는 어, 아까 잠깐 앞쪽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많은 당에 좀 소수당이든 다수당이든 많은 당에 균등하게 어떻게 보면 우리의 국회의원의 어, 그 사람 의석수를 정확하게 배분도 하고 정치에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서 이런
음.
네.
제도가 만들어진 거고요.
네.
어, 이렇게 이렇게 정치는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 어머님들께서도 계속해서 발전해야 되겠죠.
해야 되겠죠?
네.
네.
오늘 잠깐 풀어보니까 어때요?
어렵습니다.
조금
어려워요.
엄청 어렵죠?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어려워도 이제 좀 배웠어요.
아, 배웠어요.
<laughs> 배웠어요.
좀 배웠어요.
어느 정도 정리는 조금 됐어요.
뿌듯해요.
아, 근데 어떻게 됐든 저떻게 됐든 퀴즈 게임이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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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누가 일 등 했는지는 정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누가 일 등 했나요?
<clears throat>
투표팀 몇 개인가? <laughs> 어, 그러면 잠깐 오늘은 그 지금은 총선과 선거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는데 이
네.
네.
부에서는, 이 부에서는 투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